안녕하세요. 아리조나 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어제 우리가 <laughs> 이 비둘기들하고 진짜 아유 격투를 합니다. 격투를. 이거를 지금 이 지금 <laughs>
그걸 뭘 그 유튜브로 올려. 그래서
이거를 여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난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했거든요. 어머, 밤새 새들이 다 이걸 뛰어뛰어놨어요. 이거는 진짜 와, 진짜 새들이 비둘기가 야, 이렇게 아무리 그래도 이 사람 사는 <laughs> 집에 와갖고 야, 이거는 진짜 아, 놀랍습니다. 이거 오늘은 이거를 실리콘으로 한번 해갖고 다시 저희가 이거 다 자른 거거든요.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잘라서 또 엮어갖고 아우, 엮어서 했는데 이게 다 다시 닦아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칫솔 칫솔로 다 닦아야 돼, 칫솔로.
아니야.